안녕하세요. 귀농7년차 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고추밭 만들면서 밭에 점적 테이프 깔고 관수시설을 했는데요. 점적 테이프 깔게 되면은 물이 나갈 이 물탱크가 있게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물탱크를 좀 높였어요. 이게 작년에 땅바닥에 놓고 쓰다 보니까 여기 맨 밑바닥에 남는 찌꺼기 빼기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매번 엎어서 청소하기도 그렇고 해서 좀 이거 단을 높여서 올리고 밑바닥에 구멍을 뚫어서 밑으로 물 빼면서 청소할 수 있게 했거든요. 저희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물통이 너무 높아져서 저희가 물 받을 때나 나중에 관수할 적에 물이 어느 정도 찼는지 어느 정도 빠졌는지 확인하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옆에다 이제 사다리도 설치할 예정인데 매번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저기 뭐 뚜껑으로 확인하는 것도 그렇고 해서 오늘 저희가 요 물탱크에다가 물량 게이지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시골에서 보통 기름 보일러 쓰게 되면은 그 기름 보일러 기름통에 그 기름량 확인할 수 있는 게이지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게 물수평 원리를 이용한 게 아닌가 싶은데, 그래서 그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재는 요거예요. 요게 한 세트죠. 그러니까 요거를 요 안쪽에다가 구멍 내서 밖에 요게 이렇게 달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가까운 농자재 마트에 가면 팔거든요. 이렇게 사고 바깥에 물량 체크할 수 있는 이 호스 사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 위에 구멍 하나 뚫고 밑에 구멍 하나 뚫어서 바깥쪽으로 이제 저 호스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서는 물량이 얼마큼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확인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시간을 봐서 뭐 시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겠지만 좀 번거롭고 해서 저희는 그냥 저거 다르려고요.
이게 아빠 거 만지지 말라니까.
자, 물통에 구멍 내야 되니까 요 전동 드릴 앞에 이거 팁이라고 그러나?
응. 홀스.
홀스?
어, 요 파이에 맞게, 안 구멍 거.
구멍 뚫는 요거를 붙여주고.
그러니까 이게 다 왼나사라. 이런 건 전부 다 왼나사야. 오른쪽이 아니라 항상 왼나사라. 풀리지 않게. 여기 구멍에 들어갈 수 있게 요 사이즈.
아,
그래야 요 바킹하고 저 너트가 이제 꽉 얘를 물고 들어가지, 통을.
그렇지.
그러니까 더 크면 안 되고, 요거 뭐 1mm 정도는 관계없는데, 25파이니까 25파짜리를 홀스를 뚫는 거야, 구멍을.
예. 예. 저 구멍 뚫는 홀수가 그 크기별로 다 있잖아요. 그 크기에 맞게. 저희 거는 25호라고요?
25. 그럼 여기다 뚫어주면 되고.
자, 햇볕을 좀 덜 받는 쪽으로 저희가 구멍 뚫을 예정이고요.
그렇지. 여기다 뚫어줘.
그지, 물 차는 것까지 보려면은 그 정도 되겠다.
이게 웬일입니까? 사실은 이거를 탱크를 저렇게 세우기 전에 미리 저런 <laughs> 작업을 다 하고 세웠어야 되는데, 저희가 쓰다 보니까 불편함을 느껴서 추가로 작업하다 보니까 저걸 다시 눕히기에는 지금 저 밑바닥에 뭐지? 물 빠지는 구멍이랑 그 뭐라고 표현하지? 그 꼭지 다 해가지고 달아놓은 상태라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결국은 사다리 넣어놓고 들어가네요.
쏙 들어가, 쏙 들어가.
저거 홀수로 구멍 뚫다가 그게 안으로 쏙 빠져버렸어요.
여기.
에이, 만지지 말고. 연우야, 위험하다. 내려와. 어차피 안에도 구멍 뚫고 안에도 박으려면 한번 들어가긴 해야 되죠?
한번 들어가야 돼.
아빠 여기 좀 봐봐.
위에 건 관계없는데.
아빠 여기 좀 봐라. 아이, 뭐야, 보여.
응. 뭘. 그니까 니네 마?
조금만 더 돌리면 돼. 더. 나사산이 다 보여야 되잖아, 그지?
아니야.
아니야?
끼 껴.
왼쪽으로. 근데 좀 더 빠져야겠다.
아니, 그거 조이면 돼. 몽키로.
그래? 이게 한쪽은 많이 나왔는데 한쪽은 많이 안 나왔어.
아, 그러니까 일단 걸려서 돌아가 한 바퀴 해도? 돌아가면 조여.
돌렸어.
몽키 있잖아, 조여봐.
몽키? 잠깐만. 눌린 것 같은데? 계속 돌아가는데?
바로 잠깐만.
자, 홀수로 구멍 뚫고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요렇게, 이거 뭐라고 표현하지?
너트. 딱 치웠어.
너트로 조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항상 나사 나가 들어갈 때는 테프론 가려줘야 돼. 여기 바킹이 있지만 여기 바킹이 없어서 어차피 물이 약간씩 누수되거든. 그 요거 하는 것도 껴보면 일로 돌잖아, 조이는 게.
네.
그러면 이 조이는 반대 방향으로 감아줘야 돼. 그래야 얘가 안 풀려. 그러니까 테프론을 거꾸로 바르면 집어넣을 때 얘가 풀려 나와서 의미가 없어.
아, 다 풀린다?
그러니까 항상 이 조여지는 방향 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줘야지. 그래야
아, 별거 아닌데, 진짜 그러네.
별거 아닌데 풀려. 이게 많이 감으면 이렇게 조여질 건데 이쪽으로 감아놨으면 이거 끄트머리 때문에 조이면서 풀려나간다고.
풀리지. 그렇지.
그래서 감는 것도 방향을 봐야 돼. 이 조이는 반대쪽으로.
그래서 물 배관 할 적에는 항상 저 테프론 이용해야지. 저 얼마 안 하는데 막상 쓸 데 없으면은 또 사러 가야 되고, 그러니까 미리
그렇지. 아, 맞다. 그렇게 공짜로 주는 테프론이
집에 여유분 있으면 좋아요.
맞아. 테프론 가서 사다 놓으면 돼. 배관할 때도 그렇고 다 쓰니까.
그러니까. 자, 위에도 해서 저렇게 물 호스를 연결했거든요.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자.
이게 딱 물수평 잡는 건데, 그죠?
이거는 에어도 안 새.
네.
원래 컴프레셔 에어도 이 압력이 있어도 안 샌다고.
네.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얘 물면 스스로 물어. 그러니까 낄 때는 밀어놓으면 돼. 뺄 때는 요걸 다시 제껴야 돼. 여기 안에 보면 핀이 여기 뾰족뾰족한 핀들이 이렇게 하면 눌렸다가 이렇게.
네. 네. 있네. 아, 그러네.
그러니까 밀어놓을 때 그냥 밀어놓는데 뺄 때는 항상 이거부터 제껴야 돼.
아.
안 그러면 이거 다 기스나. 뺄 수도 있어. 사람들이 뺀다는 생각을 잘 못하는데.
왜냐면 이게 호스가 삭거나 하면은 교체해줘야 되니까.
됐다. 지금 이렇게 끝이야. 이게 다 된 거야.
자,
쏙 들었어.
끝입니다. 우리가 이게 그러니까 시골에서 기름 보일러, 기름 탱크 이렇게 있잖아요. 기름량 확인할 적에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사람들은 뺀다는 생각을 잘 못하는데 요거 파란 거 누르면, 요거 누르면 쏙 빠져.
옆에다가. 그러네.
근데 이제 그걸 생각을 잘 안 해. 막 그냥 작업 빼다가 다 망가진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거 생각하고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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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스각 줘. 막 이렇게 또 아빠 너, 야, 이거 뭐 주라고 임마. 이 장난감 아니라니까. 내 아빠 공구 만지지 말라 했잖아.
공부 많이.
뜯어놨어.
자, 이렇게 투명 물 호스를 연결해서 물량 게이지 설치를 완료했고요. 간단하네요. 모든 게 그렇지만 알면 <laughs> 간단한데, 이런 거 활용해 쓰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물 받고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이게 물 수평 올릴 거예요. 물이 여기 이만큼 차면은 물 수평 똑같이 여기도 차는 거잖아요. 점점 올라가서.
근데 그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호수는 이게 태양빛 받으면 삭아서 얼마 못 써. 1년도 못 써. 그러니까 항상 이 북쪽 방향으로, 햇빛 동쪽에서 남쪽은 피하고 그쪽으로 뚫어서 설치하시는 게 좋아.
그늘지 쪽으로. 예.
그래야 이게 관이 오래 간다고.
그지. 그리고 삭으면은 그거만 교체하면 되니까 일단.
근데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오래 쓰려면 태양 안 받게.
여기 지금 물이 요만큼 찼죠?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렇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 받을 때나 또 나중에 이제 물 줬을 적에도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 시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편리하긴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농사 짓다 보면은 요즘 관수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 관수 탱크 필수인데 이 관수 탱크 물량 확인할 수 있는 물량 게이지 한번 달아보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별거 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